아침부터 딱 이거 먹고 가면 진짜 든든하겠다. 아니 그리고 내가 목이 안 좋아지는 게 느껴지는 게 너무 칼칼해. 목이 너무 매연 맞고 막 먼지를 너무 뒤집어 써서 그런가? 여러분들? 목이 계속 칼칼하더라고. 마스크 써야 된다라고 하는데 에이, 근데 마스크 쓰면서 방송하기엔 빡세니까. 아 근데 안 빡셀 수도. 내 면상 보면 마스크 쓰는 게 나을 수도. 오늘 게스트 기뉴다랑 짜포 와요. 존나 재밌겠다. 한번 야무지게 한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나 좀 적응한 것 같지 않아? 한 3, 4일차보다는 덜 아프기 시작했어. 좀 적응이 된 것 같아. 근육들이 좀 적응이 된 것 같아. 10일 되니까. 근육들도 아 이 새끼 지독하게 걷네? 그렇게 생각해서 좀 적응이 된 것 같아. 아니면 감각이 상실이 됐던가. 너무 좋다. 그래서 오늘 목표는 아침에 12km 걷는 겁니다. 12km. 아니 맛있었어. 근데 이제 조금 약간 아쉬운 게 조금 매웠어. 나는 원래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런 국밥류는 다 말아 먹거든요. 너무 매워가지고 안 말아 먹었어. 살이 좀 빠진 것 같다고? 그건 아니야. 내가 봤을 때 냉정하게 그냥 내가 봤을 때 그냥 독소가 빠진 거야. 내 몸 안에 있는 독소들. 그래서 지금 그거지. 왜 여드름이 나냐? 독소가 빠지면서 이제 마지막 여드름을 피우고 있는 거야. 어떤 느낌인지 알지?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는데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 말이다. 근데 여드름은 유전이 진짜 큰 건데 우리 아빠도 여드름 오지게 났어가지고 내가 봤을 때 아빠 탓이야. 아 큰일 났다. <laughs> 날씨 보니까 점심에 오지게 덥겠다. 아침부터 벌써 햇빛이 따스하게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와 이거 점심에 오늘 좀 많이 더울 것 같은데 여러분들?
봉준이 포기할 때까지만 해보자 생각해서 아침마다 4K 뛰고 출근하는데 나도 10일차다. 봉준이 화이팅.
아이구야 한부령님 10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봉준아 나중에는 동해로 국토하자. 형님 형님 형님, 제가 국토 BJ가 아니에요 형님. 예, 제 인생에서 마지막 국토입니다. 처음이자 마지막 국토예요 이게 여러분 형님. 예, 저는 이번 국토로 인해서 저는 은퇴하겠고요. 예, 초등학교 때나 중학교 때 진짜 많이 걸었었는데 학교 갈 때도 걷고 학교 마치고도 걷고 PC방 갈 때도 걷고 학원 갈 때도 걷고 진짜 야무지게 걸었었는데 근데 그때는 왜 이렇게 안 힘들었는지 몰라. 그때는 진짜 안 힘들었었는데 초등학교 때 소풍 같은 거 가면 여러분들 그거 알아? 소풍 가가지고 이제 도시락 까먹잖아. 근데 애들은 이제 어머님이 이제 막 진짜 도시락 야무지게 싸와가지고 막 새우튀김에다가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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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가지고 말도 안 되게 했잖아. 나는 이제 김밥 나라에서 김밥 그 내가 사갔거든. 왜냐면 엄마가 이제 너무 맞벌이 하니까 바쁘니까 그 쌀 시간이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김밥 나라 가가지고 두 줄 사가지고 이제 먹는데 갑자기 내 친구가 옆에 와가지고 하나 먹더니 와, 어머님 진짜 김밥 진짜 잘하신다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거기다 대고 이거 김밥 천국인데 이럴 수 없잖아. 그래가지고 맞아, 우리 엄마 김밥 잘해. 와, 그게 아직도 생각이 나. <laughs> 그래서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해. 만약에 내 자식이 세상에 나오게 된다면 나왔을 때 이제 좀 내가 어렸을 때 뭐 창피해 하던 거라든지 아니면 뭐 못 해봤던 거라든지 뭐 그런 거를 진짜 다 해줄 거야. 정말로. 나는 어렵게 살았지만 내 자식은 어렵게 안 살게 할 거야. 진짜로. 성형부터 시켜줘라 태어나면. 봐봐, 내가 이런 채팅들 나올까봐 내가 절대 자식을 못 낳는다니까. 내 자식 진짜 구라 안 치고 욕 뒤지게 먹을걸 진짜로. 못생겼다부터 시작해가지고 봐봐, 벌써부터 성형부터 시켜라 라고 하는 거 보면 절대야, 절대. 진짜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진짜로. 아빠 닮으면 쉽지 않아 진짜. 안 낳는 게 좋을 수 있어 진짜야. 이거는 그 아침 7시부터 방송 킬 때부터 저녁 끌 때까지 계속 와꾸 썩었다라고 하는데, 아 근데 그게 섭섭하다거나 기분 나쁘진 않아. 이건 진짜 리얼 팩트야. 척척 안 할게. 근데 이제 내 자식이 그런 똑같은 채팅을 받으면 가슴 찢어지지. 여러분들 인정? 형님들? 그래, 진짜 얼마나 속상하겠어. 초등학교 딱 입학해가지고 한 2, 3학년 때 아빠 친구들이 계속 못생겼다고 저 놀려요, 어떡해요? <laughs> 이렇게 오면은 이건 뭐 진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진짜로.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알지? 홍구도 딸 엄청 이쁘잖아 하임이라고 하는데 죄송한데 홍구는 여러분들 잘생겼어. 그러니까 나쁘지 않아 홍구는. 뭘 홍구랑 나랑 비교를 해. 그리고 이제 중학교 때가 이제 제일 심한 거 알지? 중학교 때 막 이렇게 막 꾸미고 이러잖아. 여자애들 같은 경우에 내 딸이 이렇게 막 이렇게 꾸미고 있는데 이제 남학생 친구들이 짓궂잖아 이제 중학교 때는. 근데 야 너네 아빠가 봉준이라며? 헐 진짜 봉준이 닮았다 이렇게 해버리면 그냥 정신 나가버리네 진짜. 바로 정신 나간다니까 진짜.
꿀에도 김봉준 닮았다는 소리 듣는데 이쁘잖아.
나 이번에 조금 약간 충격 먹은 게 꿀에 나 닮았다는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성형했잖아 여러분들. 얼마나 싫으면 성형을 하겠어. 어? 근데 그거는 맞는 말이야 진짜로. 꿀애한테 김봉준 닮았다라고 하면 가출 청소년이 많이 나오는 이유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걸 왜 나한테 물어보냐. 내가 뭐 오은영 박사님이냐? <laughs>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그걸 왜 나한테 물어보냐. <laughs> 그래도 한 가지 좋은 점은 있긴 하겠다 진짜로. 여러분들 뭔 줄 알아? 오리랑 나랑 진짜 정말 재밌게 살 것 같긴 해.
자식이랑 진짜로. 아, 나 그런 거는 진짜 지금도 하고 싶어. 뭐 예를 들면 내 아들이 이제 축구선수 하고 싶다 해가지고 초등학교에서 하는데 막 시합 같은 거 나갈 거 아니야. 근데 시합 같은 거 나가가지고 오리랑 나랑 가가지고 같이 응원하고 이러면 와, 그런 거는 진짜 너무 재밌긴 하겠다. 그런 상상을 하니까 너무 좋긴 하네. 오리랑 나랑 딱 차 타고 가가지고 그건 너무 좋다. 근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갑자기 아들이 아빠는 오지마, 아빠 못생겼으니까 상처받겠지 내가. 엄마만 와, 엄마만. 유림이가 아 아니야, 아빠도 같이 가야 돼 이러면 아 싫어, 아빠 싫단 말이야, 내가 아빠 닮았다는 소리 듣기 싫어, 아빠 제발 오지마. 거기서도 이제 오지 말아주니 이제 되는 거지. 여러분들 근데 감동 실화 100% 리얼 실화 스토리 하나만 알려드릴까요? 우리 동생 사춘기 때 고3 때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는데 이제 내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식 이제 내가 갈라고 했지. 근데 오지 말라는 거야. 왜? 그러니까 쪽팔리대 우리 동생이. 동생 인성 왜 그러냐고? 근데 그럴만해. 왜냐면 그때 당시에 방송 시작한 지 초창기라 가지고 짬뽕 붙고 있고 그럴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일단 눈썹 밀려져 있고
그때는 시발 머리는 가운데만 밀었을 때잖아.
머리 중앙에 고속도로 나 있고 <laughs> 그때는 좀 빡세긴 했어. 그러면 동생이 좋게 말한 거였네. <laughs> 와, 여기 할아버지 분들 장기 두시는 데인가 보네. 아, 할아버지 분들 아직 출근하기 전이기 때문에 깨끗이 신발 벗고 좀 누워 있어야겠다. 아니 여기 5성 호텔이야 진짜야. 여기 벤츠 개맛집이야. 아, 이게 힐링이지. 아, 진짜 구라 안 치고 모텔 대실해가지고 한 2시간만 오침 때리고 싶다. 아. 이제 하사 월급이랑 병장 월급이랑 비슷해진다잖아. 하사 월급 좀 올려야 돼. 군대는 또 가긴 가야 돼. 이건 맞잖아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솔직히 말해서 휴전국까지 완전히 전쟁이 완전히 다 끝났다 이런 건 또 아니잖아. 어쩔 수 없이 또 군대는 또 가긴 가야 돼. 여자도 군대 가야 된다. 여자도 군대를 가야 된다. 난 내 소신은 이거야. 여자 군대 가야 되냐 안 가야 되냐. 그냥 뭐 그런 거 모르겠고 군대 월급이나 더 올려줘라. 이게 리얼 순수 팩트야 진짜로. 더 올리면 안 되라고 하는데 더 올려도 돼. 여러분도 해봤지만 우리 다 해봤잖아. 맞잖아 여러분들. 아니 난 간부 말하는 거야. 간부. 솔직히 말해서 병사들은 난 적당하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아닌가? 병장 월급이 뭐 150만 원이라며. 맞아? 200이라고? 아니 병장 월급이 200이야? 맞아? 아, 내년부터 150? 근데 난 이렇게 생각을 해. 진짜 개씨 꼰대 새끼들이 뭔 줄 알아? 뭐 휴대폰 쓴다, 그 다음에 뭐 병장 월급 존나 많다, 그거 하면서 나 때는 안 그랬는데 아 진짜 존나 군대 흘렀다, 이런 새끼들 진짜 구라 안 치고 꿀밤을 때려버리고 싶어 진짜로. 솔직히 말하면 군대 전역한 사람들 10년 이상 넘으면 관심이 1도 없는데 뭐 휴대폰 쓴대? 어 그래? 어 많이 쓰라 해? 이렇게 하고 그냥 넘어가고, 아 군대에서 월급 150 준대? 아 그래?
아, 많이 받아서 좋겠네. 딱 이런 느낌이야. 뭔 말인지 알지? 내세울 거 군대밖에 없는 애 하면서 저를 이제 얘기하시는데, 형님 그건 너무 억까시다. 그건 너, 그건 너. 진짜 군대에 있을 때 나 그런 생각 진짜 많이 했었는데, 도대체 왜 나는 여기에 있는 거지? 아니, 아무리 남들이 다 간다지만 난 도대체 왜 여기에 있는 걸까? 난 이해를 못 하겠는 거야. 난 진짜, 난 도저히 내가 왜 여기에 왜 있는 건지 난 이해를 못 하겠는 거야. 그리고 도대체 왜 저 사람들은 왜 나한테 화를 내면서 뭐 이거 하라 저거 하라 하는 거지? 난 도대체 이해를 못 하겠는 거야, 처음에는. 맞잖아, 여러분들. 내가 이걸 왜 하고 있지? 아니, 내가 오고 싶다고 온 것도 아니고 내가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지? 그리고 늘 진짜 교관님들이 너무 화가 나 있어. 그냥 아침부터 화가 나 있어. 그냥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아 그냥. 아, 뭐지 이게 왜 이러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다가 이제 실무 배치 받고, 뭐 예를 들면 나는 좀 전방이었어 가지고 북한이 뭐 관측하는데 뭐 포문 열고 막 이런 거 보고, 아 이래서 우리가 <laughs> 군대를 오는 거구나 라고 깨달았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은 솔직히 말해서 군대에 가기 전에 전쟁이 일어날 거라는 그런 생각 아예 안 하잖아. 맞잖아, 여러분들. 근데 가니까 와, 이거 잘하면은 전쟁 무조건 일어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 진짜로. 참 BJ라는 직업이 참 좋아라고 하시는데, BJ라는 직업 참 좋지. 원하는 거 하면서 돈 벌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알만한 BJ가 되기까지가 좀 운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 그래도 나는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가 프로게이머 해서 그래, 여러분들. 만약에 내가 프로게이머 안 했어봐, 그러면은 아프리카 할 생각이라도 했겠냐고. 맞잖아, 여러분들. 너무 BJ란 직업을 너무 안 좋게만 생각하지 마세요. 예, 저도 여러분들처럼 노력 엄청 많이 해서 프로게이머 된 거기 때문에, 저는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프로게이머 되려고 열심히 게임 해가지고 된 거라서 프로게이머 되기가 빡세지. 그래도 쉬운 편은 아니지. 프로게이머 되기 좀 빡세지. 왜냐면 예전에는 이제 전국에서 잘하는 스타 하는 애들 다 모여가지고 한 조가 다 해가지고 2,500명 중에 1등을 해야지 준프로게이머를 따는 건데, 그리고 또 준프로게이머를 딴다고 해가지고 또 프로게이머가 되는 게 아니야. 바로 준프로게이머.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준프로게이머가 되면은 이제 준프로게이머 평가전이라고 해가지고 준프로게이머인 사람들 한 90명이 모여가지고 거기 안에 또 50등 안에 들어야 돼. 50등 안에 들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야구 선수들 드래프트 하는 것처럼 있죠. 거기서 드래프트 해가지고 또 팀에 1지망부터 5지망까지 있는데 1지망부터 5지망까지 또 들어야 돼. 지명돼야 돼. 지명 안 되면 또 프로게이머 못 돼. 프로게이머 되기 굉장히 빡세, 여러분들. 나는 준프로게이머 평가전 15등 했었죠. 15등. <laughs> 아니 이 새끼 그 복장 그대로 왔네? 어?
야, 니 오늘 많이 걸었다며. 나 원래 25km 생각하고 왔는데.
나 오늘 좀 많이 걸어놨어.
아니 근데 그러면 그럼 나들이 아니야, 나들이.
14km 남았어. 아, 맞아. 나들이식으로 이제 게스트는 하고 나는 아침부터 걷고.
근데 현성이가 나들이 아니라던데? 산을 14km 걸어야 된다던데?
아, 근데 오늘은 좀 빡세.
그래?
내가 원래 형 목요일날 부를라 했잖아. 목요일이 제일 빡센 날.
야, 이 개새끼야.
목요일이 어디 들어가는 줄 알아? 제일 힘든 코스 있거든?
고갯길? 그거 누구 들어오는데?
감스트.
진짜로?
오, 뭐야, 진짜 솥뚜껑 삼겹살이네?
그래.
오.
야무지네.
죄송한데 3층 가서 이용하시면 안 될까요?
예.
아, 예, 좋습니다. 저희는 상관없습니다.
아, 저기요?
예, 옮기겠습니다.
예. 예.
아, 왜 저기가 더 낫나요?
예, 예.
분위기는 훨씬 낫죠.
아,
아, 3초 할게요.
<laughs> 텐트비가 있는데 텐트비를 안 받을 테니까.
3초 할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약간.
감사합니다. 아, 짜파 일로 와. 카메라 들고
예.
어, 이런 데가 있네?
짜파 가서 결제하고 니 카드로 사온나 해.
아, 예.
윤종이랑 500km 왔었다, 얘가.
어.
가는 몇 킬로 오나? 나 아차산 지금 4번 도전했는데 아직 입구밖에 못 갔어.
아니, 짜포가 와서 다행이다, 그래도.
그래, 짜파 고수니까 이것저것 좀 물어봐라.
아니, 저 새끼 500km 한 줄은 꿈에도 몰랐네.
근데 저 새끼 대단하긴 하네.
그래서 진짜 짜포랑 박 사장은 전설이라 하는 거야. 아야, 너 진짜 500을 했어?
전혀 들어왔어.
말이 안 되는데, 진짜? 와, 너 존나 대단하다.
거의 아마 500이었어, 거의.
그게 또
아니, 너 어떻게 500을 할 생각을 하냐?
약간 포기하면 약간 좆되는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왜 그 상황 누가 만들어줬는데?
내가. <laughs> 아니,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3일화 비방에서 한 판 했다고 500km 건든 거면.
야, 근데 그때 봉박형들 많이 봐주지 않았냐, 니 방송?
그지, 엄청 많이 마셨지.
아침에? 아침에 존나 많이 봐줬어.
아니, 근데 얘는 국토해가지고 오히려 시청자 많이 보긴 했어.
그래, 오히려 더 잘 된 케이스야.
아, 근데 뭔가 여기 뭐 진짜 국토하다가 캠핑 온 것 같다.
와, 색깔.
그러니까.
야, 국토하다 비박해도 재밌을 듯?
좋다.
아, 근데 아니 형, 지금 형이 지금 너무 감성에 젖었는데 그럴
라면 끓여 먹고 이런 거.
맞아.
상황이 아니야.
아니, 나는 져줘도 되지, 어차피 하루인데. 야, 어차피 컨디션이야. 네가 조절한 거 내가 알바가. 나도 하루만 하는데.
야, 만약에 텐트 치고 1박 하면은 다음날 죽지.
죽지.
어, 못 걷지, 맞지?
그리고 내가 알기로는 이제 봉준이 형이 이 벽돌로 지어진 건물을 보는 게 오늘의 마지막일 거야.
진짜?
그 정도야. 대전 도착했을 때 와, 이제 좀 살 것 같다.
아, 그 정도야?
네. 그래서 대전부터는 좀 편했어. 왜냐면 이제 길이 평지밖에 없고 도로도 이렇게 잘 되어 있잖아.
어. 어, 맞아, 맞아.
니 이거 중간에 맨발 미션 이런 건 안 봤나?
어?
<laughs>
맥도날드?
아니, 맨발.
아, 맨발로?
요새 아차산 가면 오 씨발 뭘 와 와이마 와 뭐고?
<laughs> 오, 왜? 오, 오, 오,
어, 벌이다, 벌이다, 벌이다.
고기 아니 벌에 쏘인 줄 알았네. 아씨, 아 벌에 쏘인 줄 알았네. 아니 내가 군대 때 벌한테 쏘여봤거든?
말벌에 때려졌네.
야 존나 아파.
아, 말벌.
진짜 실제 주사처럼 들어가야 하면서 들어가거든? 그러고 한 5초 뒤에 반응 온단 말이야. 온몸에 마비될 것 같아.
말벌한테 쏘였어. 와.
아 말벌은 아니지.
형 보조 배터리 있나?
아 놀래라. 왜?
아니.
와, 막 지기네. 와, 아니 나 보조 미쳤다.
와.
야, 이 새끼야, 쌈무가 캠핑할 때 먹으러 나온 거 아니야?
아, 그래?
먹기 좋게 나오잖아.
이러면 못 걸어. 이러니까 힘들지.
난 지금 찐 황제 국토하고 있거든?
와, 니 밥 좋은 거 먹나?
왜?
아니 밥을 좋은 거 이거는 떠나서 봉빡이 형님들 중에 물리치료사 두 분이 숙소에
어.
어?
왔다 갔어.
아, 진짜?
아, 레알로?
그래서 다 테이핑 해주고 마사지 다 해주시고 스트레칭 다 해주시고.
와, 와, 와,
이거 씨발 프로 구단이가. <laughs> 미친놈 말고 스토리가 야 이거.
팀 닥터가 있어.
와.
팀 닥터. 그리고 나는 병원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또 봉빡이인 거야.
아, 의사 선생님이?
진짜 친절하게 다 봐주시더라고.
아, 뽕도 쌌어요?
별풍선 쏘셨어.
와.
그리고 그 도로 가고 있는데 존나 위험한 길이 있었거든? 갑자기 경찰차가 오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기 위험하다 하면서 근데 봉준 씨네 이러면서 갑자기.
와, 진짜로?
아, 경찰이?
응. 그래가지고 이거 주셨어. 이거.
그게 뭐예요?
이거 누르면 이제 그거 되는 건데.
불 켜지는 거야?
불 켜지는 건데.
안 되는 걸 뽑았네.
오.
아, 이 새끼 여름에 불러가지고 통보 없이 불러가지고 패딩 존나 입었는데.
근데 이 새끼. 아니 근데 이 새끼 진짜.
왜?
아니 이 새끼 진짜, 이 새끼 진짜 미친 새끼.
와. 와. 은근 이거 귀여워하는 여자들 많다.
아니 와 이 새끼 진짜 또라이네. 와 진짜 이 새끼 꼬꼬마 텔레톰이네. 와 나 이 새끼 진짜.
야, 은근 이거 반하는 여자들 많다. 이 새끼 아무것도 모르네.
이 새끼.
이게 나 같은 사람 찾기 힘들어서 은근히 매력적이야. 그래, 넌 봐봐. 너 너무 무난하게 생겨서 너는 여자가 없는 거야.
기뉴다 비율 드워프남 계단.
아, 그래?
그래.
형 돈으로 만났잖아.
<laughs> 잠깐 봉준 얘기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나는 이제는 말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향이 누나랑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형이랑 향이 누나랑 뭐 방송을 같이 했었나? 그래서 뭔가 억지 우결각이 잡히고 있는 때였어.
정확히 말하면 그 공방을 같이 하기 전에 향이가 이상형 월드컵에서 나를 두 번 다 1등을 시켰어. 그리고 네가 그걸 냄새를 맡은 거지.
아 그래? 그래서 내가 그날도 어김없이 할 게 없어서 <laughs> 누나 형한테 카톡을 했지. 향이 누나한테 고백박으로 가자. <laughs> 어차피 깔 거야. 내가 다 준비할 테니까 향이 누나한테 가자. 꽃다발이랑 이런 거 준비해가지고 기뉴다가 향이 누나한테 이제 줬어. 근데 씨발 갑자기 받는 거야, 고백을. 그래가지고 씨발 갑자기 뭐지? 몰래카메라인가? 이 생각했지.
근데 비하인드가 뭐였냐면 향이랑 이제 나랑 어깨를 많이 그때 몇 번 했었어. 그러다가 이제 내가 처음 우결을 했는데 역캠이잖아. 그래 내가 엄청 찐따같이 조심스럽게 막 좀 솔직히 좀 실제로 보면 좀 그렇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했는데 그때 내가 욕을 존나 먹었어. 왜? 이 새끼 레알 걔 하남자다.
아.
그래서 내가 두세 번째 방송에는 좀 적극적으로 하다가 사실 그날 이제 방송을 끝나고 둘이 따로 봤었어.
아.
방송 외로.
오.
그리고 그냥 뭐 이제 썸을 타기로 한 것도 아니야.
와.
그냥 얼굴 보면서 얘기했는데 그날 이 새끼 갑자기 그게 따로 만난 첫날 그날 밤에 이 새끼가 부른 거야.
그래서 그렇게 된 거지. 그러다가 이제 서로 막 티키타카 하다가 이제 만나게 된 거지.
아,
그러니까 존나 재밌는 게 이거였어. 향이가 술만 먹으면 연락이 왔어.
와!
그러면은
문자도 일부러 약간 반은 알아듣고 반은 못 알아듣게.
와.
그래서 내가 이제 짜증나가지고 야, 왜 자꾸 이러는데 왜 얼굴 한번 보고 얘기하자. 이래서 보게 된 거지.
지금도 여러분들 BJ들 중에서 결혼한 거 위장 결혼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있어요.
맞아, 얼마 전에 영노가 그 말 했대.
<laughs> 아니 근데 난 존나 웃긴 게, 난 존나 웃긴 댓글도 봤어.
<laughs>
태양이 누나가 누다 형이랑 만나는 거 지금도 구라다. 그 다음에 결혼한 것도 주작이다. 그러니까 아직도 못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아, 믿고 싶지 않은 거.
믿고 싶지 않은 거지. 믿고 싶지 않은 거지.
혹시라도 이제 시골길 걷다가 이제 동네 슈퍼가 있는데 목마르다고 거기서 음료수 함부로 사면 안 돼.
왜?
아, 유통기한.
내가 사기를 두 번 당했어.
왜?
내가 식혜를 그때 1,500원 주고 샀는데 식혜를 먹었는데 뭔가 맛이 좀 시큼해.
이상해?
그래서 유통기한 봤더니 유통기한이 한 4개월 지나 있더라.
와.
근데 이제 대화도 약간 잘 안 통하는 이제 할머니 분이었는데 가서 이게 막 뭐라
뭐 할머니 외국인이었어? 아니 왜 대화가 안 통해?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약간 이제 연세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막 가서 막 말하기도 좀 그래가지고 이제 근데 그러나서 이제 두 번째 포카리스웨트
그러니까 말해서 1,500원 환불 받으려고 한 거야? 야, 이게 새끼야.
<laughs>
포카리 스웨트는 왜?
이제는 이제 두 번째 집은 여기는 좀 믿음직스러워. 여기는 막 닭도리탕도 팔아. 그래서 여기 괜찮겠다 하고 이제 먹었는데 사람들이 혹시나 몰라서 또 확인해보래. 근데 또 지나있어. 그래서 약간 그 시골에 있는 슈퍼를 내가 그때부터 이제 안 가.
와.
아무리 목말라도 무조건 이제 편의점.
아니 BJ 하기 전에 과일 팔았다는 건 뭐야? 과일을 팔았다고?
그러니까 나 말해 때는 바야흐로 내가 22살이었어.
트럭에 팔았어. 트럭 과일?
22살에 이제 군대 전역하고 있는데 버프 아시죠? 장학금 딱 1학기 받고 공부할까 장사할까 하다가 내가 이제 그 한솥이 잘 되는 거 보고 컵밥을 팔았어. 근데 와, 컵밥을 파는데 장사가 너무 안 돼서 새벽에 이제 그 부산대 북문에서 내가 과일을 팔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이디어 들어봐. 아이디어 되게 좋았어.
말해봐, 말해봐.
와이파리였어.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자취생들이 이게 문제야. 바나나를 먹고 싶어. 그러면 한 손을 먹어야 돼. 그러니까 바나나 존나 여러 개 사야 되잖아.
그게,
아, 맞아.
그리고 뭐 이제 예를 들어 방울토마토를 사더라도 존나 많이 판단 말이야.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우리가 그 여러 개를 도매로 뗀 다음에 빵 봉지에다가 바나나 한 개, 방울토마토 3개, 그다음 거봉 2개, 그다음 딸기 3알 이렇게 해가지고 2,000원에 팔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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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괜찮다. 오,
그러니까 내가 첫날에 이거를 40개인가 50개 만들어 갔거든? 완판됐어.
오, 그치.
30분 만에. 이거 컵밥으로 망한 거 이걸로 메꿔야겠다, 월세.
그때가 몇 년도인데?
그때가 10년도 초반? 11, 10, 11, 12?
와, 존나 시대를 앞서간 거 아니야?
그쯤에 이제 그 다음날 새벽 시장을 가가지고 한 100개를 만들었어.
그러니까. 어.
그때부터 장마가 한 3주 넘게 온 거야.
100봉지 만들었는데.
100봉지 만들었는데.
<laughs> 뭐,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는 줄 알아? 컵밥 2,300원짜리 사 먹는 사람한테 공짜로 나눠줬어.
아, 버리기 아까우니까.
와, 씨.
그래. 그리고 바로 그 다음 달에 노가다로 갔잖아. 주말에 메꾸려고.
똑같은 세상이야. 장사 얼마나 하지 마요, 형님들. 아, 저분도 국토하시나 보다.
어? 국토인인가?
무조건 국토인이네, 복장이.
국토하세요? 아, 진짜요?
파이팅입니다.
와, 화이팅입니다. 아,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 서울에서
와, 부산에서 출발을 했다고요? 와, 며칠 되셨어요?
일주일, 딱 일주일 됐네.
일주일요?
일주일만 여기까지 왔어요?
몇 킬로씩 걸어요?
한 3, 40km? 3, 40km?
와, 나이가 혹시 실례지만.
와,
21이요.
이야, 개멋있다. 군대 가기 전에 가는 거예요?
와,
아니, 딱 군대 딱 전역하고 바로.
와, 개멋있다. 얼마 전에 병장이었네, 그러면?
와.
존경합니다.
아, 잠시만, 이게 해병대인 것 같은데? 아이,
그런데.
몇 개, 몇 개?
병찬이 80입니다.
아, 뭐, 천 몇 개?
병찬이 80입니다.
아니, 1155, 1155.
천이, 너 몇 낀데? 야, 용돈 없나? 현금 없나?
아, 맞다, 맞다, 맞다.
야, 현금 5만원짜리 없나?
아, 있다, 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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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줘. 줘야지, 이런 거 줘야 돼.
아, 고생 많네.
고생, 야, 근데 진짜 멋있다. 병장 되자 말자. 5만원 줘야지, 5만원. 그렇지, 그렇지.
자, 예, 가면서 이거 야무지게 사 먹어라.
와.
감사합니다.
한 번 해병은! 한 번 해병은!
오라 대병이다!
그렇지! 파이팅!
화이팅!
고생해!
고생해라.
고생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어, 안녕하세요.
아, 멋있네.
들어가.
근데 이 새끼는 뭐, 공군이 왜 계속 해병대인 줄 알았네.
와. 아니, 해병대가 다루기 제일 쉽잖아. <laughs> 내 끼야! <laughs> 고양이 개 귀엽다.
성기색.
우리 마중 나오는 거 봐라, 얘.
뭐야.
미쳤다.
눈 왜 이렇게 조그매?
얘 개냥이다. 우와.
아이고.
안녕.
아이고, 친구야.
안녕. 와, 우리 마중 나왔다. 얘 개 귀엽다. 미쳤다. 안녕.
아이고.
와, 얘 여기에서 자고 있다. 우리 마중 나왔어.
그러니까. 아니, 얘 얼굴이.
어.
안 돼. 우리 생명줄이야. 안 돼?
장난감이지 않아 보다.
야, 손톱. 얘는 왜 이렇게 눈이 조그마냐?
그러게. 얘 눈이 봉준이보다 작네. 귀여운 애구나.
어.
가자.
좋은 말할 때 내려놔.
잘 가. 제가 지 집인가 봐.
어.
개 귀엽다.
야, 모가지 약간 홀가분.
아이씨. 빨리 가자. 아이씨.
아니, 먹고 간다 했잖아.
아, 가자. 아, 와.
아니, 먹고 간다. 오, 누려! 오, 씨발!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개 귀엽다. 우리 따라온다, 얘.
너 집 나오면 안 돼.
친구야, 간다.
들어가.
들어가, 위험해.
아니, 아이스크림 먹자.
아, 없어.
아니, 여기 있잖아.
무인이네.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제발 여기. 아니, 여기 좀 쉬었다 가자, 제발.
가자. 가자.
쉬었다 가자, 쉬었다. 제발, 개새끼야. 아니, 너무 아파, 진짜, 제발, 진짜, 씨발.
그만해.
발바닥이 너무 아프다고, 제발.
그만해. 너무 감정적이다.
아.
와, 오늘 존나 빡셌다 진짜. 와, 와, 옥천이야.
길이 좀 빡세가지고. 옥천이야.
진짜 미쳤다.
묻혔다.
와, 오늘도 해냈다.
오늘도 해놨다. 장하다 김봉준.
내일은 여러분들 11일 차입니다. 내일은 11일 차.
와.
내일은 11일 차고 내일은 이제 김천 쪽으로 가는데 한번 야무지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 아침 7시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아침 7시에 만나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안녕.